안녕하세요, DesignBox 제이입니다. 여러분들 와인 좋아하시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와인병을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실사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Octane Render를 사용할 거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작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준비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왼쪽에 있는 와인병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와인 라벨 이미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와인병을 찾아서 준비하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와인 라벨 같은 경우는 이왕이면 이미지 해상도가 높은 걸 찾아서 준비하셔야 좀 더 실사 느낌을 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됐으면 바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. 시점을 바꿔서 한쪽만 바라보는 view로 세팅한 뒤에 이미지를 배치하고 그것을 대고 그릴 겁니다. 에프 사를 눌러서 front view로 지금 왔습니다. 자, 모드를 view 세팅으로 갈 거예요. 네 번째 탭, 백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미지라는 게 여기 빈 칸이 있습니다. 점점점 눌러가지고 와인병을 이미지를 불러오면 되겠습니다. 불러오고 나니 이렇게 뭔가 잘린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. 왜냐면 크기가 좀 이미지가 클 거니까. 여기 보시면은 offset, 이동시키는 것과 사이즈, 크기 조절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와 사이즈로 맞춰주시면 더욱 좋겠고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Y축으로 아랫단만 맞춰줄게요. 이미지 자체가 살짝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이기 때문에 아래가 이렇게 둥글게 돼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이 만들 때 이거를 그대로 둥글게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. 이거는 옆에서 봤을 때는 일자로 돼 있는 바닥이겠죠. Offset Y를 이동시켜서 아래쪽을 맞춰준 다음에 Transparency라는 거를 쭉 올려서 작업에 방해가 되지 않게 흐리게 만들었습니다. 자, pen tool로 갈 거예요. 아래서부터 쭉 그리면서 올라갈 겁니다. 맨 아래에 있는 요 중앙 위치에 점을 클릭을 할 겁니다. 그냥 클릭을 이렇게 한번 딱 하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아래의 포지션을 보시면은 영 점 일이삼, 영 점 삼이구 뭐 이런 식으로 X랑 Y축의 위치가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걸 전부 다 영영으로 없애줄 겁니다. 그러면 현재 제가 찍어 놓은 이 점 위치가 정확히 딱 중앙에 영영영 위치에 가게 됩니다. 이거는 점을 위치를 입력을 해서 맞춰주는 방법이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옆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한 요쯤으로 와서 클릭을 한번 더 할 건데요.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. 이 점 위치가 아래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. Y축을 영으로 맞춰줄게요. Y는 위아래 위치입니다. 만약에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Y축이 높게 표시가 되겠죠? 이걸 영으로 바꿔준 다음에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쯤으로 와서 이렇게 살짝 드래그를 해서 탄젠트 바를 만들어 주면서 진행을 할게요. 둥근 모양이 나왔죠? 위로 쭉 올라가서 요쯤까지 올라오겠습니다. 클릭, 여기서 드래그, 요쯤으로 와서 다시 이렇게 드래그, 여기까지 클릭, 클릭. 그냥 클릭만 해주면서 진행을 할게요. 우선 위쪽은 좀 둥글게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둥글게 다음에 일자로 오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맨 마지막에 도착한 요 점 같은 경우는 X축이 영이 되게끔 맞춰주시면 돼요. 영 하고서 Apply 또는 엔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쪽 면을 선으로 다 완성해주고 나면 한 바퀴를 둘러서 형태를 만들어주는 Lathe nurbs를 적용해서 모델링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자, Alt 누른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은 Extrude nurbs가 있는 곳에서 두 번째 Lathe nurbs라는 게 있을 겁니다. Alt 누른 상태로 클릭을 하세요. 그럼 이렇게 형태가 바로 만들어지게 되겠죠? 어때요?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와인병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몇 가지 세부 요소들을 좀 보충을 해야 됩니다. 에프 사를 눌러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꺾인 듯한 형태들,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일자로 돼 있긴 하지만 실제 병은 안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갈 겁니다. 이런 거를 만들어주고, 어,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 위에 spline을 선택하시고요. Lathe nurbs는 잠깐 비활성화를 할 겁니다. 단축키 Q를 누르셔도 되겠고요. 아니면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비활성화 시켜놓고 우선 점을 선택할 겁니다. Select Tool, Live Selection Tool을 선택하시고요. 병 위쪽에 여기와 여기가 일자로 돼 있는지를 확인해 볼게요. 살짝 위에가 튀어나온 모양인데, 어, Scale Tool을 이용해서 단축키 T를 누르면 되겠고요. 빨간 축으로 이렇게 스케일을 크기를 영 퍼센트로 만들어 줄게요. 그럼 일자로 이렇게 맞춰질 겁니다. 그 다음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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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진 애들을 둥글게 만들어 줄게요. 오른쪽 클릭하고 chamfer라는 기능을 쓸 겁니다. 중간에 있어요. 오른쪽 드래그를 하면 됩니다. 쭉 조금만 이렇게 둥글게 다듬어졌죠? 자, 위에를 보겠습니다. 여기 살짝 들어간 모양이 나와야 되죠? 원래 와인 그 코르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살짝 들어간 모양이 나, 나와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클릭을 해서 점을 하나 추가를 할 거고요. 여기랑 요 끝점, 요 두 점을 둘 다 선택을 할 거예요. 하나 선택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반대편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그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아래로 내려주면 이런 식으로 들어간 모양이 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다시 쭉 살펴보면은 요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가 이렇게 쭉 들어간 모양이 나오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간에 점을 이렇게 하나 클릭을 해줄 거고요. 컨트롤 클릭을 한 겁니다. 마찬가지로. 어, 이 컨트롤 클릭할 때 이동 툴을 사용해 놓고서 활성화 시켜 놓고서 클릭을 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니면은 pen tool로 하셔도 돼요. 자, 그래서 요 가운데 있는 점을 위로 좀만 올릴게요. 이렇게 어느 정도 대각선으로 좀 올려주면 되겠습니다. 우선 요 위쪽을 둥글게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. 오른쪽 클릭하고 Soft Interpolation이라는 걸 선택하면 이런 탄젠트 바가 나오게 되는데 이걸 이렇게 쭉 이동해서 이렇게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다음에는 이 아래쪽 요거는 chamfer라는 걸 사용할게요. 오른쪽 클릭, chamfer, 오른쪽으로 드래그 쭉. 지금 제가 드래그 하려는데 더 이상 안 가져요. 뭔가 걸려서. 그래서 이거를 radius를 더 높일게요. 이렇게 쭉. 약간 문제가 있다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꺾인 모양이 나와요. 이것도 다듬어 주고 싶으신 분들은 어, equal tangent length 이런 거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다듬어지겠죠. 그다음에 좀 이동을 해볼까요? 이렇게 각도 조절, 위치 조절 이런 거 해서 맞춰줄게요. 여기는 오히려 좀 줄일까요? 크기를 줄이면은 이렇게 맞춰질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대략 와인병 형태가 완성이 됐고요. 다시 Lathe nurbs를 활성화시켜 볼게요. 단축키 Q 또는 lathe에 있는 이 X를 다시 활성화시켜 주면 되겠습니다. 밑에도 위에도 다 완성이 됐죠? 컨트롤 R을 눌러가지고 형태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어, 나쁘지 않네요. 자, 다음에 이 Lathe nurbs를 그대로 editable 해버릴게요. 단축키 C 또는 왼쪽 제일 위에 있는 Make Editable 클릭하면 되겠습니다. 클릭. 자, 여기 어, 병 위쪽 중간에 이런 선이 하나가 있어요. 이것 때문에 살짝 안으로 들어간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. 살짝 안으로 들어간 모양은 선을 없애줌으로써 해결을 해줄게요. 그래서 loop selection, 아까 전에 select의 두 번째 있는 이 loop selection을 선 모드에서 활성화시키면 되겠습니다. 선 모드, 단축키 UL, loop selection 중간에 이렇게 선택할 거고요. 오른쪽 클릭, dissolve라는 걸 할게요. 밑에서 여덟 번째쯤에 있습니다. Dissolve는 중간에 있는 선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없애주는 겁니다. 자, 측면 view로 돌아오겠습니다. 에프사를 눌러서 돌아왔고요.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경계선이 있죠? 이 경계선을 다시 만들어 줄게요. 아까 그건 없앴고 지금 여기 새로 만들 겁니다. 어, 여기 중간에 잘라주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loop selection을 이용해서 선택한 선을 지워줬는데 이번에는 loop knife라는 걸 이용해서, loop cut이라는 걸 이용해서 중간에 선을 하나 추가로 생성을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전 모드로 갈 거고요. 오른쪽 클릭하고 loop cut, loop path cut이라는 거를 활성화 시켜줍니다. 단축키는 케이엘입니다. 여기쯤에 클릭을 이렇게 한번 하면 되겠습니다. 됐죠? 다음에 또 넣어줘야 될 게 여기입니다. 라벨 형태들을 좀 잡아줄 겁니다. 여기, 여기 이렇게 잡아줄 건데 어, 여러분들이 찾은 라벨의 크기가 여기에 맞게 돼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게 맞지 않다. 그러면은 어, 임의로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위치대로 이렇게 잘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
크기가 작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병 전체를 감싸는 듯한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. 저 같은 경우는 좀 크기가 큰 편이었기 때문에 대략 이 정도로 맞춰주고 조정을 나중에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에프 원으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. 병 전체에 먼저 와인 재질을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병 위쪽에 따로 은박지 재질을 넣을 거예요. Octane render를 킬 겁니다. Live Viewer 활성화 시켜주시고요. Octane 로고를 눌러서 이렇게 화면을 활성화 시켜주겠습니다.